북한에서 핵폐수를 방류하고 있다는 기사가 보이고 있습니다. 북한이 방류 중인 핵폐수는 후쿠시마 오염수보다 더 위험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23년도와 24년도부터 방류를 시작해 위성 영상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23년, 24년도부터 방류됐다고 하는 핵폐수 뉴스 기사가 그동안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정부가 바뀐 이후 기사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네이버 지식인에는 현 정부가 정보를 은폐하고 있다는 루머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건강 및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인데 그들한테는 단순히 정치적 공격의 수단일 뿐일까요? 엄밀히 말하면 핵폐수 방류는 윤정부 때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문제인 만큼 누구의 잘잘못을 따질 때가 아니라 루머가 아닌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정부와 소통하며 대응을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에서 현재도 핵실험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단 국가이며 언제든 다시 전쟁이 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가짜뉴스를 퍼뜨리며 정치적 공격을 할 때가 아닌 공동으로 대응할 때입니다. 북한의 핵폐수 관련해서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북극곰의 건강이야기 방문 한번 해보세요. 여러 가지 건강 관련 정보도 많습니다.